은방울 꽃고양이 로드. 오케이, 나가서 만들어봄. 이 판하고 나가. 이번에 좀 좋았는데. 근데 기간테는 어차피 저 마지막 한 번의 패턴, 저 처음에 패턴이 제일 중요해요. 얘 타임어택 할 때는. 저게 나한테 안 맞아버리면 여기서 소리 지를 때도 있어, 얘가.
영웅 나오면 몬스트로 혹시 박아서 바꿔야겠네요. 감사합니다. 파도겐 길카 보내주세요.
봐. 여기서 이걸 쓰면은 괜찮아, 그래도. 이걸 쓰면 그나마 괜찮아. 피할 수 있으니까, 이걸로. 여기서 이걸 쓰면 그나마 괜찮은데, 저거 두 번째 내리찍기를 쓰면은 저거 완전, 여기서 경직 걸리면 한 번 더 써도 돼, 내가. 내가 이겨, 경직 걸리면. 자, 이번에 안 피했어도 됐는데. 그렇죠? 경직 걸리면 한 번 더 모아주고, 한 번 더 쳐주고. 자, 바로 내리찍으면 돼, 이땐.
안녕하세요.
팔쪽 내리찍으면은 가시 부셔지면서 넘어지지? 그러고 머리 찍어주고. 자, 이번에 두 번 모으고 이쪽으로 팔쪽으로 내리 찍어준다.
손준서님 구독 감사합니다.
팔쪽으로. 아이고, 이게 안 맞으면 망한 거야. 이게 안 맞으면 망한 거예요. 진짜 저 각도를 내가 잘못 잰 거야. 이거는. 저게 맞았어야 또 경직이거든, 이게? 저게 안 맞으면 망한 겁니다. 칼 들어주고 모았다가 그냥 뭐 이런 거 해도 소용없어. 기간테가 저게 안 되면. 아무리 해도 타임어택 1분 컷이 안 나와요. 저걸 못 피하면. 저렇게 안 맞춰주면 저 가시를 터트리질 못하면 1분 컷이 절대 안 나와, 대검은. 들어주고. 자, 이거 봐. 벌써 이거 됐잖아. 저거 나오기 전에, 저 패턴이 나오기 전에 끝내야 돼, 얘는. 그래야 1분 컷이 나와요. 저걸 아예 못 해버려, 기간테가. 고양이만 자꾸 보냐? 봐, 가시가 부셔져야 이거 넘어지는데, 이게 패턴이 여기서 두 번 차징해서 머리 찍고 누적시킨 다음에 저 앞에 있는 다리 있지, 저기를 맞춰줘야 돼. 자, 안 맞으니까 도망갈라 그러지, 지금. 여기 맞으면 넘어진다고. 봐봐. 이런 식으로 잘라줘야 된다고, 얘가 가는 패턴을. 타임어택 하시는 분들 기억하세요. 이런 식으로 하얀 데를 잘라주는 거야, 기간테는.
자, 이런 식으로 되는 건데 이게 안 나오지, 당연히 타임 어택 시간이. 지금 아까 하얀 가시 부시는 걸 거기서 했었으면은 1분 컷이 나오는데 타임 어택을 내가 못한 거지. 그러니까 아직까지도 대검을 완성을 못했다는 거야, 나는. 이거 봐. 초가 2분 40초나 나오잖아.
개쩐다.
그걸 한 번을 못 맞추면은 그 가시를, 하얀 가시를 한 번 못 부셔줌으로써 거의 한 1분이 손해본다고 보시면 돼요. 이거 타임 어택 할 때는 1분 손해본다고 보시면 돼요. 1분 손해본다고. 자, 나와서 slinger를 꼽고 다 먹어줍니다. 이런 거를. 뭐야, 먹으라고 마. 자, 먹을 거 다 먹어줘요. 자, 기간테가 뒤돌 때쯤에 여기다 섬광을 하나 쏴줘. 그러면은 제가 어떻게 되냐. 저걸 보고서 쫓아와요. 안 쫓아오네? 야야, 어디 보냐, 이씨. 너 지금 이럴래? 이 자식이 진짜. 말 안 들을래? 혼나고 싶어갖고 지금. 아, 도발복장 입어줍니다. 다시 보여드림. <laughs> 제가 뒤돌 때쯤에 요 자리에, 요 자리, 여기다 쏴야 돼, 여기다. 여기입니다. 여기 내가 서 있는데, 여기다 쏘고, 저 앞에 하나 쏩니다. 제가 뒤돌 때쯤에, 자, 뒤돌았지, 여기다가. 자, 반짝반짝거리는 거 봤지? 쫓아와, 그럼. 그러면은 제가 걸리지 않을 때쯤에 여기다 하나 더 쏴줘. 요걸 보고 또 쫓아온다고. 자, 그럼 빡쳐요. 이제 내 도발복장 보고서 빡쳐. 그럼 바로 부동 입어줍니다, 바로. 그리고 단차로 가요. 너무 나왔지? 단차에서? 야, 단차에서 너무 나왔어. 더 빨리 뛰었어야 돼.
오 설계가.
자, 자, 자. 됐다, 됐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이게 제일 편할 거예요. 기간테 잡는. 계속 무한경직이라서 이런 식으로 잡는 게 제일 편할 겁니다. 기간테는. 아마 잡을 때 편하게 잡고 싶으면 이게 대박일 겁니다. 아이고, 아이고, 이상한 데로 나왔다. 옆으로 해서, 아이고, 저때 바로 내려줬어야 되는데 날개 부시려고 하다가 내가 욕심 부렸죠? 뭐야, 뭐야, 왜 안 됐어? 나 왜 넘어지냐, 근데 부동인데?
자, 넘어뜨리고. 자, 너 여기서 넘어뜨리면 뭐 얘는 끝난 거야 그냥.
아주 그냥 죽여버리네.
계속 이대로 하면 돼요. 마비 걸었네 한번. 계속 이것만 하면 됩니다 그냥. 아, 여기 좀 자리가 좀 애매하잖아. 삐꾸잖아 좀. 이거 하다가 이제 도망가면 가서 죽이면 되겠지? 이게 제일 편할 거예요 아마 대검 잡는 방법은. 부동망토 있으면은 이렇게 잡는 방법이 제일 편할 거예요 형님들.
저게 가끔 기절내성 풀인데도 기절 걸리는 거 그런 건가 봐요.
저기 좀 큰 공격, 지진 공격이라서 아마 맞은 것 같기도 하고. 아, 기절 내성 풀이어도 기절 걸림? 처음 알았네. 야, 이거 야옹이 이쁘긴 이쁜데 저거 마비를 거는 타이밍이 <laughs> 너무 늦다. 저거 75라서 그런지 저거 막 이쁘긴 이뻐. 뭐가 뭘 들고 다니는 것 같아. 자, 여기서 이거 알려드림 이거. <clears throat> 수면참 쓸 때 아까 내가 좀 실패했는데 항상 쓰실 때 여기서 쓰잖아 우리 머리에서. 그러면은 딱 여기다 하고 뒤로 굴른 다음에 한 이 정도 더 오라고. 뒤로 이 정도에서 더 뒤로 와야 돼요. 여기 밑에 경사가 있기 때문에 경사면에서는 항상 뒤쪽으로 와야 돼요. 좀 더. 자, 이렇게 죽이는 거죠. 여지없이 꽂히죠? 딱 뒤로 한 그냥 깔 정도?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은 깔 알 겁니다. 깔. 군필자분들은 깔 알아요. 깔. 깔 정도 빼주시라고. 깔 정도. 오케이? 그러니까 언덕 있는 데에서는 언덕이 위로 돼 있거나 아래로 돼 있는 데에서는 무조건 빼주셔야 돼.
그 군더더기 없이 깔끔.
뒤로. 예, 뒤로 빼야 돼. 예, 깔. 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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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알죠? 깔.
깔깔깔 스토.
딱 구르고 뒤로 한 이 정도 깔. 깔 이 정도 두 번 탁 튕겨주시면 돼. 밑으로. 이렇게 한 번 구르고 두 번 탁 튕겨주시면 돼. 이 정도. 이 정도 튕겨주시고 딱 앞으로 각 잡으면 돼요. 못 포기하듯이. 응? 태클은 안 해요. 저는 태클하는 거는 몰라요. 저도.
아하, 태클 안 하나요?
태클하는 거는 뭐 이렇게 한 다음에 태클한다는 말도 있던데 나는 태클하는 법은 몰라요. 거의 마지막 옵션 같던데요. 저는. 제 생각엔 그래요. 근데 이거는 뭐 솔직히 말해서 제가 항상 누누이 말씀드리잖아요.
귀마개는 한 번 끼니까 다시 못 벗겠던데 포기해야 되는 게 맞네요.
몬스터 헌터는. 그렇지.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귀마개는 맛을 들이면 안 돼. 형님들 귀마개 맛들리면은요 나중에 돼서 저거 뭐야 부동망토 벗고 저거 재미없어서 못해요. 하나의 컨텐츠를 자기가 줄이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게임할 때. 대검은 귀마개를 그 태클이나 저걸로 피하는 게 하나의 컨텐츠인데 그걸 빼버리면 좀 재미가 떨어지죠 아무래도.
아러비 귀마개.
테오 토스카로 잡는 거 아니야 이거? 야, 너 어디로 가야 돼?
귀마개 좋긴 하지. 내가 귀마개 나가서 이제 이거 마지막 헌팅이니까 나가서 보여줄게요. 내가 귀마개 세팅 어떻게 했나. 귀마개는 자그라스로 하세요. 귀마개는 하려면. 그래야 다른 옵션을 다 가져갈 수 있어요. 귀마개를 자그라스로 해야지. 몬스트로로 하면 슈퍼의 심 하나가 빠지고, 테오전에서 웬만한 그 숙련자 아니고서는 입지 마요. 저거. 저 부동망토. 저도 갑니다. 항상 저도 많이 가요.
아, 머리 아파서 쉬다 왔는데. 크샬 4개짜리 같이 가요 서클분들. 별풍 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히읗.
아유, 정말 고맙습니다, 형님들. 진짜 별풍선 진짜 하루 만에 100개씩 3번 받은 게 진짜 이렇게 봐봐. 이렇게 피해주는 게 대검은 하나의 그건데, 방금 저렇게 태클로.
근데 제가 주문은 했지만 품귀현상으로 배송이 너무 늦네요. 약특 3에 슈에 1이 나을까요? 약특 2에 슈에 2가 나을까요?
얘 잠깐만, 얘 못 쓸 것 같다 지금. 똥 참고 있다, 얘. 똥 참고 있다, 지금. 똥 참는 기분인데, 얘? 약특 3에 슈에 1, 약특 2에 약특 3이요, 형님. 약특 3은요, 그냥 집중보다도 중요해요. 약특 3을 버릴 거면 대검을 하지 마세요, 그냥. 얘 이거 풀리면 바로 쓴다, 슈퍼노바. 슈퍼노바 쓴다, 님들아. 내가 여기서 기다리고 있겠다, 슈퍼노바 쓰기를. 때려라, 거기서. 어? 저거 뭐야? 칼? 저거 칼 뭐지? 대검. 아, 저거 뭔 칼? 아, 슬래시 X야, 저거? 멋있는데, 모션? 잠깐만, 얘 슈퍼노바 쓸 때가 됐는데, 얘. 야, 슬래시 X 저거 안 좋은데? 사람을 너무 치는데? 주변에. 용복력 중에서는 쓰거든요, 얘가?
용복력 있으면 슈퍼노바 안 쓴대요.
자, 앉아있어서 안 맞았고요.
한 분 다 유튜브에서 오신 분들이신가?
이거 봐, 쓰잖아. 쓸 때 딱 됐어. 기다려야 돼, 기다려야 돼. 한 명은 기다리면은, 한 명만 기다려주면 돼, 한 명만. 한 명 딜 안 한다고 뭐. 어차피 더럽게 못 잡는 거 아닌데요. 오, 야, 나 저거 해야겠다, 야, 씨. 저거 쓰레기야, 저게? 방금 저거 쓰레기입니까? 땅땅땅땅이? 아, 재밌는데, 저거? 약간 살짝 뽕맛인데, 저거? 오, 야, 멋있다.
아유, 간다, 워리겐.
머리채 잡고 폭탄 계속 터트려버리네.
야, 저거 재밌는데?
디귿 디귿. 네, 쓰레기. 뽕맛이 있음 벽에 터지는 게 히읗히읗. 그냥 진짜 뽕이에요. 저거 딜 별로예요.
아이고, 아깝네. 아, 진짜 그냥 뽕이라고? 딜 별로예요? 오, 야야야야야. 일단 저거부터 푸는 게 중요해요. 테오는 한 대 맞으면은 괜히 오버하면 안 돼요. 파티 플레이 할 때. 내가 맨날 겪는 건데 나도 맨날 죽어.
근데 언제 업데이트하는지 일정 나왔음.
내일에요. 아, 내일 이제 일정 나와요. 내일 일정이 완벽하게 나옵니다.
추억의 테오로군요.
추억의 테오예요, 얘가? 이제 추억까지 왔어, 얘? 야, 누구야, 이거 섬광? 아, 섬광강화 박혀있나, 누가?
내일 업데이트 일정 나온대.
저렇게 잡힌다고?
오, 드디어 대규모 업데이트입니다.
섬광강화 박혀있는 것 같은데?
횡단님 좋은 정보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제가.
감사합니다.
누가 섬광강화가 박혀있나 본데? 섬광으로 저렇게 잘 떨어지는 겁니까? 아까 분명히 우리 팀이 다 여기 없었는데도 섬광으로 떨어졌잖아. 아, 불쌍하다, 얘, 이제. 에이, 그만해라, 저희 가게. 가게 두어라.
섬광 빌런. 키읔 키읔.
나도 쏘게 된다.
연근 좀 하겠습니다.
의식 중에 쏘게 된다.
어떻게 저렇게 높은데 섬광 맞고 떨어지냐.
다시 들어가고.
난 저거 부딪히고 떨어지는 줄 알았네.
<laughs> 참새 마냥? 야, 얘 얼굴을 왜 자꾸 저런 데로 돌리는 거야? 야야야야야. 큰일 날 뻔했다. 아, 잠깐만. 오케이. 깼네. 한 판 더 해도 되겠다. 한 판 뭐 잡으러 갈까, 형님들?
도망가다가 벽수.
누가 섬광강화가 있는 것 같은데, 템에? 구경 좀 해볼까? 저렇게 섬광을 맞춘다고? 섬광강화는 딱히 안 받고 있네. 기막의 장인, 약점 투표, 간파, 슈퍼유지, 칼날 연마.
역전 키린이요.